네, 안녕하세요. 9월 24일 화요일입니다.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2468% 분할 매도 내도록 하겠고요. 조건식 등록해놓고 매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9시 넘어가면서 9월 24일 화요일장 출발했습니다. 자, 계좌 내에 아프리카 돼지열병 관련주들 어제 좀 많이 하락했는데 오늘 초반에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매도되는 거, 네, 지금 사조씨푸드 4% 네, 갭상승 출발하면서 네, 절반 매도됐고요. 씨티씨바이오 네, 8% 이상 갭상승하면서 전량 매도됐습니다. 네, 지금 사조씨푸드 6%까지 올라왔죠. 그리고 한 종목 더 있는데, 자, 제일바이오는 네, 시작과 함께 지금 VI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VI 풀리는 대로 네, 전량 매도되지 않을까 기대해보고 있습니다. 자, 사조씨푸드, 그 다음에 씨티씨바이오, 제일바이오도 5%죠. 지금 그래서 손실이 한 5% 내외로 나던 한 세 종목이 오늘 초반에 그래도 다행스럽게 매도가 될 것으로 보이고요. 아무쪼록 아프리카 돼지열병은 좀 확산이 네, 그만돼야 될 텐데 살짝 걱정스러운 거 사실입니다. 다 다른 종목들 보면 상승하는 종목, 하락하는 종목 비슷비슷해 보이는데 일단은 초반에 아프리카 돼지열병주로 네, 계좌는 좋은 수익률 나고 있지 않을까 생각되고, 자, 지금 시장 같은 경우는 오늘 네, 양시장 모두 하락 출발했습니다. 자, 그리고 계좌내 솔고바이오 요거 동전주인데 오늘 좀 한 3% 정도, 네, 사조씨푸드는 고점 대비 좀 내려가면서 지금 이제 다시 본전권 왔는데, 본전권에서 마지막 물량 하나 남아있으니까 조금 더 지켜보다가 네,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고요. 다른 종목들도 하나씩 하나씩 올라오는지 좀 지켜보겠습니다. 자, 제일바이오 VI 풀리면 매도되는 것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제일바이오 같은 경우는 한 16% 가까이 갭상승 출발했습니다. 자, 그래서 한 10% 정도 수익권으로 빠져나왔을 것으로 지금 보이는데, 자, 일단 초반에 오늘 세 종목 좀 올라줘서 계좌 수익률 1% 가까이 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만 솔고바이오가 조금 많이 내려오면서 네, 수익률 낮추고 있고, 자, 사조씨푸드는 마지막 남아있는 네, 4분의 1 물량 정정으로 마무리 지을 계획입니다. 자, 원익큐브, 서현탑메탈 0%대 수익권인데 좀 더 올라오면 매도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코스피 시장 오늘도 또 강하네요. 상승 반전했고 코스닥은 0.2% 정도. 자, 시장 방향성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자, 지금 장 시작한 지 한 1시간 30분 정도 지났는데 오늘 시장 전체적으로 양호한 것 같습니다. 자, 코스피 강보합 정도, 네, 지금 보합권 근처에서 움직이고 있고 코스닥도 소폭 상승하는 정도, 양시장 모두 보합권 근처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저희는 지금 네, 원익큐브 매도하면서 이제 계좌 내에 7종목 남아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서현 탑메탈도 4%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하나 정정해서 매도했기 때문에 마지막 6%에 나가 있는 4분의 1 물량 남아있는데 상황 조금 더 지켜보다가 서현 탑메탈 매도할 수 있도록 하겠고, 자, 한솔 PNS 같은 경우도 지금 뭐 손실은 나오고 있습니다만 2% 이상 올라왔기 때문에 조금 더 올라온다면 뭐 한솔 PNS도 손절 한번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 두 종목 정도 매도하면 현금은 충분히 확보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자, 지금 솔고바이오만 한 5%, 하이스틸도 한 4%, 금호 HT 3%. 자, 어제 매수했던 종목들이 조금 많이 빠지고 있는데 뭐 해당 종목들 조금 반등 나오는지 봐야겠습니다. 자, 계좌는 초반에 아프리카 돼지열병 관련 주들로 인해서 뭐 수익이 나쁘지 않게 나고 있는 것 같네요. 자, 이제 현재 시간 1시 조금 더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시장 뭐 분위기 코스피 오늘도 상승하네요. 2100선 근접해 있고, 자, 코스닥은 소폭 하락, 뭐 시장 변동성 크지 않은 가운데 저희는 서현 탑메탈, 한솔 PNS 전량 매도했고요. 자, 이제 계좌 내에 5종목 남았습니다. 자, 상상인 증권하고 바이오, 제네틱스 살짝 빨간불 들어와 있는데 뭐 크게 오르진 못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오후 3시까지 종목들 좀 올라가면 매도하고, 그렇지 않다면은 그대로 홀딩한 채로 종가 베팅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현재 시간 오후 3시 지나가고 있습니다. 뭐 시장 상황은 코스피는 지금 2100선 코앞에까지 와 있는데, 자, 넘어갈지 봐야겠고요. 코스닥 지수 한 0.3% 하락하고 있습니다. 자, 저희 그대로 5종목 홀딩하고 있고요. 자, 오늘도 조건검색식의 뭐 종목들 많이 걸릴 것으로 생각되진 않습니다. 한 5종목 내외 정도 걸리지 않을까 지금 보이는데, 자, 오늘도 현금 충분히 있으니까 종목들 쭉 걸려서 매수 체결되는 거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9월 24일 화요일장 모두 마감했습니다. 오늘까지 코스피 상승세 이어나가면서 2100선마저도 넘기는 모습. 자, 지금 13거래일인가요? 연속으로 뭐 쉬지 않고 증시 계속 오르고 있는데, 자, 이 상승세 언제까지 이어질지 사뭇 기대가 되네요. 자, 저희는 오늘 초반에 아프리카 돼지열병 관련주들이 좀 급등을 해주면서 또 차익 실현 잘했고요. 자, 다른 종목들도 일부 줄여놓은 상태에서 종가 베팅 들어갔고, 자, 종가 베팅이 총 7종목 걸렸습니다. 그 중에 네오토부터 유니트론텍까지 4종목 매수됐는데, 자, 요 4종목 중에 지금 손실내서 마감한 모트렉스 요 종목이 2% 올라가면서 4분의 1 매도됐습니다. 그래서 모트렉스는 매도된 이후로 쭉 내려왔고, 그 다음에 네오토나 팅크웨어, 유니트론텍은 또 살짝 수익권에서 마감했으니까 뭐 어제도 4종목 매수됐는데 오늘도 뭐 한 4종목 정도 매수, 현금 비중은 뭐 크게 늘거나 줄지 않았을 것으로 보이는데 매매 수익 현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9월 24일 매매 수익 현황 보면 매수 2,400만원, 자, 매도가 3,500만원이네요. 그래도 매도 금액이 한 1,000만원 이상 많으면서 어제 이어서 오늘도 종목 비중이 줄어들었죠. 현금 비중 늘어났고, 자, 제일바이오, 어제 좀 하락해서 마감했었는데 씨티씨 바이오도 마찬가지고, 자, 오늘 급등 출발하면서 두 종목 수익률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 9%, 4% 이렇게 나왔고, 자, 1% 이상 수익 난 종목 모트렉스 4분의 1 매도된 거 포함해서 총 5승 기록했고요. 자, 그 다음에 사조씨푸드 같은 경우도 요거 아프리카 돼지 열병 관련주인데 초반에 조금 올라오길래 전량 매도했습니다. 그래서 1무, 자, 한솔 PNS, 오늘 손절 처리하면서 1패, 5승 1무 1패 기록했고, 자, 손익금액도 75만원 이상 상당히 잘 나왔네요. 그래서 600만원 기준으로 계산해보면 한 12.6% 정도. 오늘 손익금액 좋았고, 계좌도 손익금액 정도는 수익이 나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자, 손실나던 종목들이 급등했기 때문에 오히려 손익금액보다도 더 좋은 수익률 나오지 않았을까 좀 기대되는데, 자, 수익률은 이번 주 마지막에 확인해 보도록 하겠고요. 자, 증시 최근 상승세 심상치 않은데 저는 조정이 조금 나올 만한 타이밍이라고 보는데, 최근에 기관 연기금에서 매수를 계속해주면서 지수 끌어올리는 모습입니다. 자, 어느덧 2100선까지 올라왔고요. 자, 코스닥은 650을 넘어서진 못하고 지금 640 초반까지 내려와 있는데, 이번 주 끝날 때 지수가 어느 정도의 위치에 있을지 상당히 기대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내일 수요일 방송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